네, 여러분 교과서 삼십사 쪽부터 삼십육 쪽 마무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다항식 에이비가 다음과 같을 때 비 에이 이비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네요. 자, 문제에 보이는 요 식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 주는 게 먼저겠는데요. 자, 비 에이 플러스 이비로 정리를 해주면까요. 다시 정리했을 때 뭐 삼 비 에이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을 위에 있는 에이비를 대입해서 계산해 보면요. 자, 삼 비니까요. 육 엑스 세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구 이렇게 되고요. 자, 마이너스 a는 그대로니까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식을 빼기를 통해서 정리해주면 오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이 차 항은 앞에는 없으니까요. 뒤에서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일 차 항에서는 플러스 십오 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번입니다. x제곱 y의 계수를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자, 다음을 전개하였을 때 어떻게 전개될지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알고 있죠. 자, 그 중에서도 두 번째 항이라고 볼 수 있는 자, 마이너스 삼하고 이 엑스는 두 개 있으니까 제곱, 그리고 삼 와이는 한 개 있는 요 항이 x제곱 y의 계수가 있는 항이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사, 구, 삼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x제곱 y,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삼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을 전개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딱 보니까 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라고 하는 녀석을 어, large x로 치환하면 조금 더 계산하기가 쉽겠네요. 정리해주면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사니까요. x제곱, 그 다음에 음, 플러스 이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팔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x 대신에 다시 원래 식을 더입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을 전개해서 정리해주면요. 엑스 네제곱 더하기 음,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 앞에 있는 거듭제곱에서 나온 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를 곱해줘서는 나오는 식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팔이 있는 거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요. x 네제곱, 그 다음에 삼 차 항은 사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이 차 항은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일 차 항 사 엑스, 마지막 상수항 마이너스 팔이 나옵니다. 자, 다음은 사 번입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질 때 라는 말은요. 앞에 보이는 다항식을 피엑스라고 우리가 두었을 때 p에 이를 대입하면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 나머지가 영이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럼 대입해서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대입하면요. 세제곱하니까 팔 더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은 영이라는 식이 나오고요. 사 케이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네요. 다음은 오 번입니다. 자, 다음 식을 바르게 인수분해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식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지를 살펴보면 일을 대입했을 때 일단 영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일, 오, 삼, 마이너스 구라고 하는 계수를 이용해서 일을 대입해 보면요. 일, 일, 육, 육, 구, 구, 영. 네, 나누기가 잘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보이는 일, 육, 구라고 하는 것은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라는 식인데 이건 x 플러스 삼의 제곱으로 완전 제곱식꼴로 바꿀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정답을 구한다면 여기 있는 일에서는 x 마이너스 일을, 그리고 나머지 몫에서는 x 플러스 삼의 제곱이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다음은 문제 육 번입니다. 자, 다음 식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즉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거죠. 자, 이것을 x에 관해서 정리한 후에 계수들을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자, 위에 보이는 식을 정리해 주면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이비엑스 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그리고 육 엑스가 넘어와서 이항하면요. 마이너스 육 엑스는 영 이렇게 나옵니다. 자, 동류항끼리 정리해 주면요. a 플러스 이비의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육의 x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네요. 자, 그럼 모든 계수가 영이어야 하니까요. 얘는 영, 얘도 영이라는 식에서 연립할 수 있는 식이 등장합니다. a 플러스 이비는 영이다. 그리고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라는 식이 나오네요. 자, 두 식을 빼어줌으로써 정리해 보면요. 음, 삼 비 플러스 육은 영이라는 식이 나오고요. b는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이것을 다시 처음에 있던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요. a는 했을 때 사라는 식이 나오겠네요. 자, a, b의 값은 다음과 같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문제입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어, 다음 다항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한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라는 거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 자리에는 마이너스 이가 일단 오겠네요. 자, 그럼 조립제법을 쭉 따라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일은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서 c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근데 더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a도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사를 곱해서 d를 다시 구해보면은 팔이 나오고 아래 십이가 정상적으로 더해서 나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음, 마이너스 이십사가 나왔는데 여기 마이너스 이십팔이라는 나머지가 나오기 위해서는 b는 마이너스 사여야겠네요. 자, 그럼 a에서 이 중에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네, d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입니다. 어, 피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자, 몫은 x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는 사이다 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px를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라고 물어봤는데요. 이 말 자체는 p에 삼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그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는 거죠. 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할 건데요. 어, 지금 아래 보니까 px라는 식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삼을 바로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을 구해볼까요? p의 삼은 대입하면요. 사 곱하기 삼 빼기 이는 일이고 더하기 사를 해주니까 자, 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입니다. 어, 구 번 문제는 식을 한번 정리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항식 px를 다항식 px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다 라고 알려줬습니다. 자, 그런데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요 식 같은 경우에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니까 반대로 qx에다가는 나누기 삼을 해주면 되겠죠. 자, 즉 삼분의 일에 qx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는 나머지에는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죠. 자, 결과적으로 정답은 몫은 삼분의 일 qx, 나머지는 r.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 번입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x라고 하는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어, 그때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rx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 혹은 상수항만 있는 식이겠죠. 이것은 ax 플러스 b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보이는 x제곱의 x라고 하는 녀석은 x의 x 마이너스 일이라고도 쓸 수가 있죠. 자, 이것이 무슨 의미냐? x제곱 플러스 일에 십 제곱을 한 거는요. x의 x 마이너스 일에 몫이 뭔지는 모르지만 qx 있고 나머지가 ax 플러스 b 이런 형태로 현재 전개가 되는데요. 양변의 x에다가 영이나 일을 대입함으로써 식을 간단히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x는 영을 대입해주면요. 좌변은 일의 십 제곱이니까 일이 되고요. 우변은 a 플러스 어, 다시 x가 영이 되니까 b가 나옵니다. 즉 b의 값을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x는 일을 대입해 주면요. 좌변은 이의 십 제곱이고 우변은 a 플러스 b가 되는데 b는 현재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니까요. a는 천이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r의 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즉 이 에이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는 말인데 이것은 이천사십육에서 일을 더해준 값, 즉 이천사십칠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어, 괄호 일 번과 괄호 이 번을 각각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괄호 일 번. 자, 먼저 계수를 쭉 적어보면요. 삼 차, 이 차, 일 차는 없으니까 영. 그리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십인데 엑스 마이너스 삼, 즉 삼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해보면요. 일 곱하면 삼, 더하면 일 곱하면 삼, 더하면 삼이고요. 다시 여기서 곱하면 구가 되니까 마지막에 남는 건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몫이라고 하는 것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고 나머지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바로 결론이 나옵니다. 자, 이번엔 괄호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수를 쓰면 삼 차항, 이 차항은 없으니까 영, 일 차항 삼, 그리고 상수항 이인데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되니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몫을 다시 좀 나눠주는 그런 수고가 필요하네요. 자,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까요? 자, 사 하면은 곱했을 때 마이너스 육, 자, 더하면 마이너스 육, 자, 곱하면은 플러스 구, 더하면 십이, 자, 곱하면은 마이너스 십팔, 그러면 더하면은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하는 나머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나머지는 변하지 않지만요. 몫 같은 경우, 경우에는 여기 이엑스에 있는 요 이로 몫을 나눠 주어야 하니까요. 자, 몫 같은 경우에는 이 식을 이로 나눈 다음에 써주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인 마이너스 십육이 답이 됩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어, 보이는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요. A하고 B의 값이 지금 보니까, 어, 일 플러스 루트 삼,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네요. 자, 그런데 보이는 요 녀석을 간단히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공통 부분인 A, B로 이렇게 묶어주면요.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 제곱 더하기 그리고 B의 세제곱인데요. 이 식이 또 한 번 정리가 됩니다. A, B의 A 플러스 B의 세제곱으로요. 자, 즉 A하고 B의 합과 곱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었네요. 자, 합과 곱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 먼저 합 같은 경우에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사라지니까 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곱 같은 경우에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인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겠네요. 정리해주면 앞에는 마이너스 이고 뒤에는 이의 세제곱인 팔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어, 다음과 같은 반지름과 높이가 있는 원기둥 모양의 기름 탱크에서 부피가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럼 저 부피를 인수분해 해봅시다. 자, 선생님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삼 차, 이 차, 일 차, 그리고 상수항, 뒤에는 파이는 제외하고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한번 넣어가지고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 곱하면 마이너스 삼 더하면 팔, 그 다음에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그러면은 십오 곱하면 마이너스 사십오로 나머지가 영이니까요. 잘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식이겠네요. 자, 그런데 요 식을 또 보니까요. 어, 십오라고 하는 식이 나온 걸 보니까 삼, 오, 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한 번 더 대입해 보면요. 요렇게 요렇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 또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즉 다시 말하면요. 부피라고 하는 녀석은 현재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네요. X 플러스 삼은 두 개 있으니까 제곱이고요. x 플러스 오가 하나 있는데 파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원기둥의 어, 부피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했을 때 이제 반지름의 길이의 제곱, 즉 x 플러스 a의 제곱에다가 높이 그리고 파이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좌우의 계수를 비교해 보면 a는 삼, b는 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해서 어, 에이비씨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어, 다양한 풀이가 존재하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제곱이라고 하는 걸 large x로 치환해서요. 요 식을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팔이 되고 이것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팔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면요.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팔인데 자, 이 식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게 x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일로 합차 공식에 의해서 더 인수분해가 되고요. 뒤에 있는 식은 어, 이렇게 그대로 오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그럼 x 플러스 일이 있고 x 플러스 a니까 a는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 선생님 밑줄 친 부분이 여기 부분과 같은데 b는 일 차항인데 일 차항이 없으니까 계수 b는 영이고 c는 마이너스 팔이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칠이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십오 번입니다. 어, 지금 보니까요. 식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요. 구십구라고 하는 녀석을 선생님이 large x로 치환을 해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분의 x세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는데요. 자, 지금 분모는 더 이상 뭐 간단하게 할 수가 없지만 분자 같은 경우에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지금 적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모 분자에 동일한 부분이 있죠. 실제로 어, 요 large x는 구십구이기 때문에 요 지금 나누어지는 녀석들이 영도 아니라서 나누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남는 것은 X 플러스 일이니까요. 다시 대입해주면 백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십육 번 문제입니다. x가 백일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것을 어, 쭉 한번 인수분해도 해보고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서 해결하는 그 과정을 한번 보여보도록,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어져 있는 식에서 어, 좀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선생님은 여기 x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육 그리고 x와 x 플러스 팔을 각각 쌍으로 묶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자, 먼저 x와 x 플러스 팔 같은 경우에는 x제곱 플러스 팔 엑스가 되고요. 뒤에 있는, 가운데 있는 것들은 x제곱 플러스 팔 엑스에다가 육, 이십이니까 십이 이렇게 오고 마지막으로 삼십육 해서 이렇게 루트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x제곱 플러스 팔 엑스라고 하는 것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large x로 치환을 해서 식을 정리해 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large x로 치환했을 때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의 루트 이렇게 있는 건데 이 녀석은 다시 보니 x 플러스 육의 제곱의 형태로 표현이 되겠네요. 여기 있는 large x는요, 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인데 또 요 x가 백이었으니까 양수라서 제곱과 루트가 그대로 사라지고 x 플러스 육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x 플러스 육에서 다시 x 대신에 원래 식을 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식이 나오는데요. x 대신에 백을 대입해보면 만 더하기 팔백 더하기 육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즉, 만 팔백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